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을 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태준 작가의 단편소설 돌다리 낭독해 드릴게요. 작가에 대한 소개는 저희 채널에 이태준 작가의 작품들을 많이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편소설 돌다리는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국민문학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땅을 매도하는 문제를 둘러싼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갈등을 바탕으로 물질만 중시하는 근대적 사고방식에 대한 비판의식이 잘 드러나 있는 작품이죠. 이 소설은 아들과 아버지를 각각 나무다리와 돌다리에 비유해서 관심을 증폭시킵니다. 나무다리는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비용이 적게 들고 실용적이라는 근대적 사고방식의 아들과 비록 시간과 비용은 많이 들지만 지속성 있는 돌다리를 추구하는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아버지의 대립구조가 담겨있죠. 그럼 지금부터 이태준 작가의 단편소설 돌다리 낭독해 드릴게요. 정거장에서 샘말 십리길을 내려오노라면 반이 될락말락한 데서부터 샘말 동네보다는 그 건너편 산기슭에 놓인 공동묘지가 먼저 눈에 뜨인다. 창섭은 잠깐 걸음을 멈추고까지 바라보았다. 봄에 올 때 보면 진달래가 불붙듯 피어올라가는 야산이다. 지금은 단풍철도 지나고 노릇해태한 가닥나무들만 묘지를 둘러서 듣지 않아도 적막한 버스럭 소리만 울릴 것 같았다. 어느 것이라고 집어낼 수는 없어도 창옥의 무덤이 어디쯤이라고는 짐작이 된다. 창섭은 마음으로 창옥아 불러보며 묵례를 보냈다. 다만 오누이뿐으로 나이가 훨씬 떨어진 누이였었다. 지금도 눈에 선하다. 자기가 마침 방학으로 와 있던 여름이었다. 창옥은 저녁 먹다 말고 갑자기 복통으로 뒹굴었다. 읍으로 뛰어들어가 의사를 청해왔다. 의사는 주사를 놓고 들어갔다. 그러나 밤새도록 열은 내리지 않았고 새벽녘엔 아파하는 것도 더해갔다. 다시 의사를 데리러 갔지만 의사는 바쁘다고 환자를 데려오라고 하였다. 하라는 대로 환자를 데리고 들어갔지만 역시 오진을 했었다.
다시 하루를 지나 고름이 터지고 복막이 절망적으로 상해버린 뒤에야 겨우 맹장염인 것을 알아낸 눈치였다. 그때 창섭은 자기도 어른이기만 했으면 필시 의사의 멱살을 들었을 것이었다. 이런 누이의 허무한 죽음에서 창섭은 뜻을 세워 아버지가 권하는 고농을 마다하고 의전에 들어갔고 오늘에 이르러는 맹장 수술로는 서울에서도 정평이 있는 권위자가 된 것이다. 창호가 기뻐해다오. 이번에 내 병원이 좋은 건물을 만나서 커지는 거다. 개인 병원으론 제일 완비한 수술실이 실현될 거다. 입원실 부족도 해결될 거야. 네 사진을 크게 확대해서 내 새 진찰실에 걸어놓으마. 이렇게 다짐하는 것이었다. 창섭은 바람도 쌀쌀할 뿐 아니라 오후차로 돌아가야 할 길이라 걸음을 재우쳤다. 길은 그전보다 넓어도 졌고 바닥도 평탄하였다. 비나 오면 지늘게 헤어날 수 없었는데 복판으로는 자갈이 깔리고 어떤 목은 좁아서 소바리가 논으로 미끄러져 들어가기가 십상이었는데 바위를 갈라내어서까지 일매지게 넓은 길로 닦아졌다. 창섭은 이럴 줄 알았다면 정거장에서 자전거라도 빌려 타고 올 걸 하였다. 눈에 익은 정자나무 선 논이며 돌각담을 두른 밭들도 나타났다. 자기 집 논과 밭들이었다. 논둑에 선 정자나무는 그전부터 있은 것이나 밭의 돌각담들은 아버지께서 손수 쌓으신 것이다. 창섭의 아버지는 근검으로 근방에 소문난 영감이다. 그러나 자기 대에 와서는 밭 하루가리도 늘쿠지는 못한 것으로도 소문난 영감이다. 곡식값보다는 다른 물가들이 높아졌을 뿐 아니라 전대에는 모르던 아들의 유학이란 것이 큰 부담인데다가 할아버니와 아버님께서 나를 부자 소린 못 들어도 굶는단 소리는 안 듣고 살도록 물려주시고 가셨다. 드럭드럭 탐내 모아선 뭘하니? 할아버님께서 쇠똥을 맨손으로 움켜다 넣으시던 논, 아버님께서 멍더를 손수 이룩하신 밭을 더 건논으로 더 기름진 밭이 되도록 닭달만 해가기에도 내겐 벅찬 일일 게다. 하고 절용해 쓰고 남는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는 품을 몇씩 들여서까지 빚돈 논빼미를 바로잡기, 밭에 돌을 추려 바람막이로 담을 두르기, 개울엔 둑막이 하기. 그러다가 아들이 의사가 된 후로는 아들 학비로 쓰던 몫까지 들여서 동네 길들은 물론 읍길과 정거장길까지 닦아놓았다.
남을 주면 땅을 버린다고 여간 근실한 자국이 아니면 소작을 주지 않았고 소를 두 필이나 메고 일꾼을 세 명씩이나 두고 적지 않은 전답을 전부 자농으로 버텨왔다. 실속이 타작만 못하다는 둥, 일꾼 셋이 저희 농사 해가지고 나간다는 둥, 이해만을 따져 비평하는 소리가 많았지만 창섭 아버지는 땅을 위해서는 자기의 이해만으로 타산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와 같은 임자를 가진 땅들이라 곡식은 거둔 뒤 그루만 남은 논과 밭이로되 그 바닥들의 고름, 그 언저리들의 발음, 흙의 부드러움이 마치 시루떡 모판이나 대하는 것처럼 누구의 눈에나 탐스럽게 흐뭇해 보였다. 이런 땅을 팔기에는 아무리 수입은 몇 배 더 나은 병원을 늘쿠기 위해서나 아버지께 미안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잡히기나 해가지고는 삼만 원 돈을 만들 수가 없었고 서울서 큰 양반을 손에 넣기란 돈만 있다고도 아무 때나 될 일이 아니었다. 아버지께선 내년이 환갑이시다. 어머니께선 겨울이면 해마다 기침이 도지신다. 진작부터 내가 모셔야 했을 거다. 그런데 내가 시골로 올 순 없고 천생 부모님이 서울로 가셔야 한다. 한 동네에서도 땅을 당신만치 못 거둘 사람에겐 소작을 주지 않으셨다. 땅 전부를 소작을 내맡기고는 서울에 가서 편안히 계실 날이 하루도 없으실 게다. 아버님의 말년을 편안히 해드리기 위해서도 땅은 전부 없애버릴 필요가 있는 거다. 창섭은 이렇게 생각하였다. 창섭이 샘말에 들어서자 동구에서 이내 아버지를 뵈일 수가 있었다. 아버지는 가에는 살얼음이 잡힌 찬물에 무릎까지 걷고 들어서서 동네 사람들을 축축여 돌다리를 고치고 계셨다. 너 어떻게 갑자기 오느냐? 네, 좀 급히 여쭤봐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 먼저 들어가 있거라. 동네 사람 수십 명이 쇠고비 두 기장은 흘러내려간 다리돌을 동아줄에 얽어 끌어올리고 있었다. 개울은 동네 복판을 흐르고 있어서 아래 위로 징검다리는 서너 군데나 놓였으나 하룻밤 비에도 일수 넘쳐 모두 이 큰 돌다리로 통행하던 것이었다. 창섭은 어려서 아버지께 이 큰 돌다리의 내력을 들은 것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다.
너희 증조부님 돌아가셔서다. 산소에 상도를 해오시는데 징검다리로야 건네올 수가 있니? 그래, 너희 조부님께서 다리부터 이렇게 넓고 튼튼한 돌로 놓으신 거란다. 그 후 오륙십 년 동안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었는데 몇 해 전 어느 장마엔 어찌된 셈인지 가운데 제일 큰 장이 내려앉아 떠내려갔던 것이다. 두께가 한 자는 실하고 폭이 여섯 자, 길이는 열 자가 넘는 자연석 그대로라 여간 몇 사람의 힘으로는 손을 댈 엄두부터 나지 못하였다. 더구나 불과 수십 보 이내에 면의 보조를 얻어 난간까지 달린 한다한 나무다리가 놓인 뒤의 일이라 이 돌다리는 동네 사람들에게 완전히 잊혀진 채 던져져 있던 것이었다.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는 다리 고치는 사람들 점심을 짓느라고 역시 여러 명의 동네 여편네들과 허둥거리고 계셨다. 웬일인데 어째 혼자만 오느냐? 어머니는 손자 아이들부터 보이지 않음을 물으신다. 오늘로 가야겠어서 아무도 안 데리고 왔어요. 오늘로 갈 걸 뭘 하러 오누? 인젠 어머니 석건 서울로 모셔갈 채비를 하러 왔어요. 서울로? 제발 아이들하고 한데서 살아봤으면 원이 없겠다. 하고 어머니는 땅보다 조상님들 산소나 사당보다 손자아이들에게 더 마음이 끌리시는 눈치였다. 그러나 아버지만은 그처럼 단순히 들떠질 마음이 아니었다. 아버지는 아들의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서 들어왔다. 아들은, 의사인 아들은 마치 환자에게 치료 방법을 이르듯이 냉정하게 차근차근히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외아들인 자기가 부모님을 진작 모시지 못한 것이 잘못인 것. 한 집에 모이려면 자기가 병원을 버리기보다는 부모님이 농토를 버리시고 서울로 오시는 것이 순리인 것. 병원은 나날이 환자가 늘어가지만 입원실이 부족해서 오는 환자의 삼분의 일밖에는 수용을 못하는 것. 지금 시국에 큰 건물을 새로 짓기란 거의 불가능의 일인 것. 마침 교통 편한 자리에 삼 층 양옥이 하나 난 것.
인쇄소였던 집인데 전체가 콘크리트여서 방화 방공으로 가치가 충분한 것. 삼 층은 살림집과 직공들의 합숙실로 꾸몄던 것이라 입원실로 바꾸기에 용이한 것. 각 층에 수도와 가스가 다 들어온 것. 그러면서도 가격은 염한 것. 염하기는 하나 삼만 이천 원이라 지금의 병원을 팔면 일만 오천 원쯤은 받겠지만 그것은 새 집을 고치는 데와 수술실의 기계를 완비하는 데 다 들어갈 것이니 집값 삼만 이천 원은 따로 있어야 할 것. 시골에 땅을 둔 데야 일 년에 고작 삼천 원의 실리가 떨어질지 말지 하지만 땅을 팔아다 병원만 확장해 놓으면 적어도 일 년에 만 원 하나씩은 이익을 뽑을 자신이 있는 것. 돈만 있으면 땅은 이담에라도 서울 가까이라도 얼마든지 좋은 것으로 살 수 있는 것. 아버지는 아들의 의견을 끝까지 잠잠히 들었다. 그리고 점심이나 먹어라. 나도 좀 생각해봐야 대답하겠다. 하고는 다시 개울로 나갔고 떨어졌던 다리돌을 올려놓고야 들어와서 그도 점심상을 받았다. 점심을 자시면서였다. 원 요즘 사람들은 힘도 줄었나 봐. 그 다리 처음 놀 때 내가 어려서 봤는데 불과 연암은 있어 거들던 돌인데 장정 수십 명이 한나절을 씨름을 하더니. 새로 놓은 나무다리가 있는데 돌다리는 왜 고치시나요? 너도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나무가 돌만 허다든. 넌 그 다리에서 고기 잡던 생각도 안 나니? 서울로 공부 갈 때 그 다리 건너서 떠나던 생각 안 나? 시체 사람들은 모두 인정이란 게 사람한테만 쓰는 건 줄 알더라. 내 할아버니 산소에 상도를 그 다리로 건네다 모셨고 내가 천잘 끼고 그 다리로 글 읽으러 댕겼다. 내 어미도 그 다리로 가말 타고 내 집에 왔어. 나 죽건 그 다리로 건네다 묻어라. 난 서울 갈 생각 없다. 네? 천금이 쏟아진데도 난 땅은 못 팔겠다. 내 아버님께서 손수 이룩하시는 걸 내 눈으로 본바치고 내 할아버님께서 손수 피땀을 흘려 모신 돈으로 장만하신 논들이야. 돈 있다고 어디가 느르지 논 같은 게 있고 독시장 밭 같은 걸 사.
느르지 논둑에 선 느티나무는 할아버님께서 심으신 거고 저 사랑마당의 은행나무는 아버님께서 심으신 거다. 그 나무 밑에를 설 때마다 난 그 어른들 동상이나 다름없이 경건한 마음이 솟아서 우러러보곤 한다. 땅이란 걸 어떻게 일시이해를 따져서 사고팔고 하느냐? 땅 없어 봐라. 집이 어디 있으며 나라가 어디 있는 줄 아니? 땅이란 천지 만물의 근거야. 돈 있다고 땅이 뭔지도 모르면서 욕심만 내서 문서 쪽으로 사 모으기만 하는 사람들, 돈놀이처럼 별리만 생각하고 지 조상들과 그 땅과 어떤 인연이란 건 도시 생각지 않고 헌신짝 버리듯 하는 사람들, 다 내 눈엔 괴이한 사람들로밖엔 되지 않더라. 네가 네 덕으로 오늘 의사가 됐니? 내 덕인 줄만 아느냐? 내가 땅 없이 뭘로? 밭에가 절하고 논에가 절해야 쓴다. 자고로 하늘 하늘 하지만 하늘의 덕이 땅을 통하지 않곤 사람한테 미치는 줄 아니? 땅을 파는 건 그게 하늘을 파는 거나 다름없는 거다. 땅을 밟고 다니니까 땅을 우습게들 여기지. 땅처럼 응과가 분명한 게 무엇냐. 하늘은 차라리 못 믿을 때도 많다. 그러나 힘들이는 사람에겐 힘들이는 만큼 땅은 반드시 후헌 보답을 주시는 거다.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 땅은 자긴들한테나 맡겨버리고 떡 도회지에 가앉아서 소출은 팔아다 도회지에 낭비해버리고 땅 가꾸는 데는 단돈 일 원을 벌벌 떨고 땅으로 살며 땅에 야박한 놈은 자식으로 치면 후레자식 셈이야. 땅이 말을 할 줄 알아봐라. 배가 고프단 땅이 얼마나 많을 테냐. 해마다 걷어만 가고 땅은 자갈밭이 되니 아나, 둑이 떠나가니 아나, 거름 한 번을 제대로 넣었나. 정 급하게 돼서 자기니 우는 소리나 해야 요즘 너희 신이들 주사침 놓듯이 애꿎은 금비만 갖다 털어넣지. 그렇게 땅을 홀대를 하곤 이젠 죽어서 땅이 무서워서 어디로들 갈 텐구.
창섭은 입이 얼어버렸다. 손만 부비었다. 자기의 생각은 너무나 자기 본위였던 것을 대뜸 깨달았다. 땅에는 이해를 초월한 일종 종교적 신념을 가진 아버지에게 아들의 이단적인 계획이 용납될 리 만무였다. 아버지는 상을 물리고도 말을 계속하였다. 너로서는 어떤 수단을 쓰든지 병원부터 확장하려는 게 과히 엉뚱한 욕심은 아닐 줄도 안다. 그러나 욕심을 부리면 못 쓰는 거야. 의술은 예로부터 인술이라지 않니? 매사를 순탄하게 진실하게 해라. 네가 가업을 이어나가지 않는다고 탄하지는 않겠다. 넌 너로서 발전할 길을 열었고 그게 또 모리집의 악업이 아니라 활인하는 인술이구나. 내가 어떻게 불평을 말하니? 다만 삼사대 집안에서 공들여 이룩해놓은 전장을 남의 손에 내맡기게 되는 게 더욱 애석한 심사가 없달 수는 없고. 팔지 않으면 그만 아닙니까? 나 죽은 뒤에 누가 거두니? 너도 이제도 말했지만 너도 문서 쪽만 쥐고 서울 앉아서 지주 노릇만 하게? 그따위 지주하고 자긴 틈에서 땅들만 얼말 골른지 아니? 안 된다. 팔테다. 나 죽을 임시엔 다 팔 거야. 돈에 팔 줄 아니? 사람한테 팔 테다. 건너 용문이는 우리 느르지 농 같은 건 한 해만 붙여보고 죽어도 농꾼으로 태어났던 걸 한하지 않겠다고 했다. 독시장 밭을 내놓는다고 해봐라. 문보나 덕길이 같은 사람은 길바닥에 나앉더라도 집을 팔아서라도 살려고 덤빌 게다. 그런 사람들이 땅임자 안 되고 누가 돼야 오르냐? 그러니 아주 말 난 김에 내 유언이다. 그런 사람들 무슨 돈으로 땅값을 한몫 내겠니? 몇몇 해고 그 땅 소출을 팔아 연연히 갚아나가게 할 테니 너도 땅값을 랑 그렇게 받아갈 줄 미리 알고 있거라. 그리고 네 어머니가 먼저 가면 내가 묻을 거고, 내가 먼저 가면 네 어머니만은 네가 서울로 그때 데려가렴. 난 샘말서 이렇게 야인으로나 죄 없는 밥을 먹다가 야인인 채 묻힐 걸 흡족히 여긴다. 자식의 젊은 욕망을 들어 못 주는 게 애비된 맘으로도 섭섭하다. 그러나 이 늙은이한테도 그만한 신념쯤은 지켜오는 게 있다는 걸 무시하지 말아다오.
아버지는 다시 일어나 담배를 피우며 다리 고치는 대로 나갔다. 옆에 앉았던 어머니는 두 눈에 눈물을 주르르 흘렸다. 너희 아버지가 여간 고집이시냐? 아니요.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 건 오늘 제가 더 잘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진 훌륭한 인물이세요. 그러나 창섭도 코 허리가 찌르르 하였다. 자기가 계획하고 온 일이 실패한 것쯤은 차라리 당연하게 생각되었고 아버지와 자기와의 세계가 격리되는 일종의 결별의 심사를 체험하는 때문이었다. 아들은 아버지가 고쳐놓은 돌다리를 건너 저녁차를 타러 가버렸다. 동구 밖으로 사라지는 아들의 뒷모양을 지키고 섰을 때 아버지의 마음도 정말 임종에서 유언이나 하고 난 것처럼 외롭고 한편 불안스러운 심사조차 설레었다. 아버지는 종일 개울에서 허덕였지만 저녁에 잠도 달게 오지 않았다. 젊어서 서당에서 읽던 백낙천의 시가 생각이 났다. 늙은 제비 한 쌍을 두고 지은 노래였다. 자기 뱃속이 고픈 것은 참아가면서 입에 얻어문 것은 새끼들부터 먹여 길렀지만 새끼들은 자라서 날개에 힘을 얻자 어디로인지 저희 좋을 대로 다 날아가 버리고 야위고 늙은 어버이 제비 한 쌍만 가을바람 소슬한 추녀 끝에 쭈그리고 앉았는 광경을 묘사하였고 나중에는 늙은 어버이 제비들을 가리켜서 새끼들만 원망하지 말고 너희들이 새끼 적에 역시 그러했음도 알라는 풍자의 시였다. 노인은 어두운 천장을 향해 쓴웃음을 짓고 날이 밝기를 기다려 누구보다도 먼저 어제 고쳐놓은 돌다리를 보러 나왔다. 흙탕이라고는 어느 돌틈에도 남아있지 않았다. 첫 골스로도 가운데 골스로도 끝에 골스로도 맑기만 한 소담한 물살이 우쭐우쭐 춤추며 빠져내려갔다. 가운데 장으로 가서 쾅 굴러보았다. 발바닥만 아플 뿐 끄떡이 있을 리가 없다. 노인은 주르르 집으로 들어와서 소금 접시와 낫수건을 가지고 나왔다. 제일 낮은 받침돌에 내려앉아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였다. 나중에는 다시 이가 절인 물을 한 입 물어 마시며 일어섰다. 속에 모든 게 씻기는 듯 시원하였다. 그리고 수염에 물을 닦으며 이렇게 생각하였다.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어떤 한정을 넘는 법은 없다. 물이 분수 없이 늘어 떠내려갔던 것이 아니라 자갈이 밀려 내려와 물구멍이 좁아졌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느 받침돌의 밑이 물살에 궁굴러 쓰러졌던 그런 까닭일 게다. 미리 바닥을 치고 미리 받침돌만 제대로 보살펴 준다면 만년을 간들 무너질 리 없을 게다. 그저 늘 보살펴야 하는 거다. 사람이란 하늘 밑에 사는 날까진 하루라도 천리에 방심을 해선 안 되는 거다. 이태준 작가의 단편소설 돌다리 낭독해드렸습니다. 재밌게 잘 감상하셨는지요? 한국의 모파상이라고 불리는 단편소설의 대가 이태준 작가의 작품들이 몇 편 더 올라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뒷방마님도 있고요. 꽃나무는 심어놓고, 행복, 코스모스 이야기, 오목녀, 영월영감, 철로, 아담의 후예, 아련, 온실화초, 어떤 날 새벽, 까마귀 등의 작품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분량은 짧지만 울림은 결코 작지 않은 명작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태준 작가의 다른 작품들도 함께 들어보신다면 색다른 감동을 맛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 이미 다 올라가 있으니까 검색을 하셔도 좋겠고요. 아니면 재생 목록에 이태준 작가의 작품들만 모아놓은 재생 목록이 따로 마련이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본 동영상 설명란에 들어오시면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